안녕하세요. 진희쌤이고요. 같이 볼 문제 오늘 이천십구 학년도 고삼 시월 모의고사였죠. 도표 문제였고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거. 어려운 문제 아니기 때문에 정확하고 빠르게 풀 수 있어야 되고요. 우선 도표가 주는 정보 제목 확인합시다. 제목 가서 보니까 How attached, 얼마나 애착을 느끼십니까? 당신이 당신의 지역사회라고 물은 다음에 세 가지가 나와 있죠. 첫 번째는 공동체 스타일, 도시인지 아니면 교외 지역인지 시골 지역인지, 그 다음 나이대에 따라 있고요. 마지막 보니까 거, 거주 기간까지 이렇게 세 가지로 알려주고 있고, 그럼 선지랑 대조하면서 갈 건데 잠깐 체크할 거는 아, 한 개 안 본 거 있구나. 지금 왼쪽에 이렇게 세 가지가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이 도표를 보시면은 진한 색깔이 있고 밝은 색깔이 있죠. 진한 색깔은 매우 애착을 느낀다였고 밝은 색깔은 약간 느낀다 이거였습니다. 그러면 선지랑 대조할 건데 물론 일부터 봐도 오케이지만은 답이 보통 아래에 좀 많이 모여있죠. 그래서 오부터 보는 것도 괜찮습니다. 쌤은 먼저 오부터 가볼게요. 자, 오 번에 먼저 우리가 확인할 거 보니까 in terms of 뭐뭐의 관점이죠. 매우 애착을 느끼고 있는 사람 관점으로 봤을 때 the percentage of adults, 어른의 퍼센트인데 어떤 어른? 육에서 십 년 동안, 즉 기간 되겠죠. 육에서 십 년 동안 살았던 그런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was more than, 더 이상이야. 근데 뭐 이상이야? 두 배 이상이어야 돼. 누구 두 배 이상? Those 뒤에 보니 이 거주한 사람들인데 less than six years, 육 년보다 안 산 사람보다 두 배 이상이야. 그럼 정리할게요. 매우 애착을 느낀 거니까 그래프 중에서 진한 색깔이고 진한 색깔 비교해 봤을 때 육에서 십 년 동안 산 사람이 육 년 미만보다 두 배가 넘어야 돼. 그럼 올라가서 볼까? 자, 진한 색깔 확인할 거고요. 그것도 거주 기간 봐야겠죠? 마지막 세 번째 칸을 보면서 두 개 비교할 거. 육 년 미만이 있고 육에서 십 년이 있죠. 그럼 육에서 십 년이 앞에 나온 육 미만보다 두 배가 돼야 돼. 딱 봐도 어때? 칠 곱하기 이. 어려운 산수 아니죠? 십사인데 십일이네. 두 배 이상이 안 되죠. 시험장에선 답이구나. 오 번 고르고 넘어가야겠죠. 답이었습니다. 틀렸죠? 바꿔줘야겠네. 두 배 이상이 아니고 두 배가 안 되죠. less 바꿔줘야 되고 나머지 사, 삼, 이, 일 근거 확인할게요. 자, 사 번 가서 보니까 확인할 거. 얘 같은 경우는 보면 지금 나이가 지금 서른 살 그리고 그 이상 그룹 확인해야 되고 그 그룹에서 사십 퍼센트 이상의 응답자들이 얘기한 거죠. 뭐라고 했어? 다소 애착을 느낀다고 얘기했대. 각각. 그러면 정리하니까 우리가 확인할 거는 지금 나이대 그룹에서 삼십 이상 먹은 사람들은 전부 다 각각 그래프에서 다소 애착을 느끼는 게 사십 퍼센트 이상이 돼야 돼. 올라가서 확인할게요. 나이대 구분한 거는 두 번째 칸이었죠. 두 번째 칸에서 삼십 이상이니까 첫 번째 거 탈락시킨 다음에 이 아래부터 봐야겠죠. 아래에서 다소 애착을 느끼는 거니까 밝은 색깔이고요. 그럼 밝은 색 사십삼, 사십육, 사십오 전부 다 respectively 각각 사십 퍼센트 이상이죠. 사 번도 확실히 맞구나. 통과시켜야 되고. 자, 그 다음 삼 번 가서 봅시다.
삼 번 가서 보니까 우리가 확인할 거 삼 번은 얘가 중요했죠. 매우 애착을 느끼고 있는 어른인데 뭐에 대해서? 자기 지역사회에 대해서. 이것이 increased, 증가했대. 그럼 매우 애착을 느끼는 게 증가하고 있는데 뭐와 함께? 그들의 나이가 progressed, 진보, 나아가는 거죠. 즉 나이가 듦에 따라서 애착의 정도도 늘고 있는 거죠. 진짜 그런 건지 확인할게요. 매우 애착을 느끼는 거. 진한 색깔 확인해야 되고 나이가 들면서 정말 그런 거지. 나이대는 두 번째 칸이었죠. 두 번째 칸 진한 색깔 팔, 십삼, 십칠, 이십칠. 어때? 점점 더 늘고 있는 거 맞죠? 나이에 따라 증가하는 거 맞구나. 통과시켜야 되고 그럼 넘어가서 이제 우리 이 번 바로 확인합시다. 이 번 가서 보니까 확인할 거. 사십 퍼센트 이상의 어른. 근데 어디에서? 각각의 세 가지 종류의 공동체. 그럼 종류의 공동체니까 첫 번째 칸 비교해봐야겠죠? 시골과 그리고 교회와 그 다음 도시가 있었고요. 이 세 가지에서의 이 사십 퍼센트 이상이 응답했어. 근데 뭐라고 응답했는데? 다소 애착을 느낀다고 얘기했죠. 그럼 진짜 그런 건지 제일 위에 가서 사십 퍼센트 이상이 다소 애착 느끼는 거 밝은색 확인합시다. 제일 위에 있던 공동체 세 가지 밝은 색깔 사삼, 사사, 사일 전부 다 사십 이상인 거 맞죠? 이 번도 맞구나 넘어가야 되고 마지막 이제 일 번 확인할게. 일 번은 조금 중요한 표현이 있죠. 일 번 가서 보니까 identical 얘 뭔 뜻인가요? 똑같은, 동일한. 이건 놓치면 끝이고요. 동일한 퍼센티지, 똑같은 퍼센티지인데 이 어른의 수가 똑같아야 돼. 퍼센티지가. 근데 어떤 어른? Living in suburban. 얘는 교외 지역이죠. 교외 지역과 그리고 시골 지역에 살고 있는 같은, 똑같은 동일한 퍼센티지가 이야기했죠. 뭐라고? 그들이 매우 애착을 느끼고 있다고. 그럼 진짜 그런 건지 진한 색깔이 suburban과 그리고 rural 똑같아야 돼. 올라가서 확인할게요. 공동체 종류 첫 번째 칸이었고 진한 색깔 확인해 보니까 여기 suburban 십육 퍼센트, rural 시골 십육 퍼센트 완전히 identical 똑같죠. 일 번까지 맞구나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답은 제일 처음 봤던 오 번 쉽게 고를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자, 그럼 이 지문은 여기까지 보는 걸로 할게요. 수고했습니다. Good luck!